이제는 특선급 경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특선급 첫 경주 제팔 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사 번의 김동훈 선수가 대열을 이끄는 가운데 뒤쪽에 일 번 김원정 선수와 오 번 정재원 선수, 뒤쪽 칠 번 김지광 선수, 이어서 이 번 공태민 선수, 뒤쪽 삼 번 이태호 선수, 이어서 육 번의 김민배 선수가 대열 후미. 현재 외선엔 오, 삼 번 선수들, 오 번의 정재원 선수와 삼 번의 이태호 선수, 삼 번의 이태호 선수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뒤쪽에서 대열 선두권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. 선두로 위치하는 삼 번 이태호 선수를 넘어서는 칠 번의 김지광 선수가 선두 자리 위치하면서 오 번의 김재원 선수는 칠 번과 삼 번 사이를 노리면서 외선에서 내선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외선엔 이 번과 육 번 선수가 탐색전을 펼치면서 오 번 정재원 선수 뒷자리로 이 번의 공태민 선수가 위치할 때 육 번의 김민배 선수는 바깥쪽에서 내선 빈틈을 노리면서 계속 외선에서 페달링을 하고 있는 모습. 육 번의 김민배 선수가 칠 번 뒷자리를 차지하면서 칠 번, 육 번, 오 번이 현재 선두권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이번 팔 경주의 종합득점 선두는 오 번의 정재원 선수, 뒤쪽 오, 이, 삼 번 선수들이 득점 삼 강, 대열 가운데에서 오, 이, 삼 순서대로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. 칠 번의 김지광 선수가 계속 대열을 이끄는 상황 속에 육 번, 오 번, 이, 삼 번, 사, 일 번 순으로 이제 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칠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 선두유돈 퇴피. 이제 일곱 명의 선수들이 본격적인 레이스를 준비할 때입니다. 육 번의 김민배 선수가 바깥쪽 빠져나오면서 페달링의 속도를 붙이고 있습니다. 육 번의 김민배, 육 번의 김민배 선수의 선행 스타트, 뒤쪽 오 번 김, 정재원 선수가 김민배 선수를 마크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공태민 선수가 오 번 뒷자리를 지키고 있는 가운데 육 번, 오 번, 이 번, 오 번의 정재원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릴 듯합니다. 육 번의 김민배 선수 바깥쪽 빠져나오는 오 번의 정재원 선수, 육 번 김민배 바깥쪽 오 번 정재원 막판 추입, 오 번, 육 번, 이 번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득점 선두인 오 번의 정재원.
특선급 제구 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사 번 유경원 선수가 초반 책임 선두, 사 번 유경원 선수 뒤쪽 삼 번 최종근 선수와 오 번 김동관 선수 뒤쪽 칠 번 최대용 선수 이어서 육 번 이기호 선수 뒤쪽엔 이 번 전원규 선수, 대열 후미 바깥쪽 일 번 황승호 선수가 종합득점 선두, 이번 경주 배번 순으로 득점 순입니다. 일 번의 황승호 선수가 종합 득점에서 가장 앞서 있고 이 번의 전원규 선수가 뒤를 잇고 있습니다. 현재 외선엔 일, 이 위 선수들이 나란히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. 종합 득점상 일, 이 위 선수들이 외선에서 탐색전을 펼쳐가는 가운데 사 번의 유경원 선수 앞자리로 이 번의 전원규 선수가 위치하면서 사 번의 초반 책임 선두를 해제시키는 이 번 전원규 선수 뒷자리로 일 번의 황승호 선수가 위치하면서 이, 일, 사 번이 현재 대열 앞선을 이루고 있고 뒤쪽엔 삼, 오, 칠, 육 번 선수들이 위치해 있습니다. 이번에 전원규 선수 뒤쪽 일 번 황승호 선수 이어서 사 번의 유경원 선수가 대열 세 번째 위치하고 있는 가운데 이, 일, 사, 삼, 오, 칠, 육 번 대열의 변화가 없는 가운데 곡선주로에서 이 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전원규 선수가 계속 대열을 이끌고 일 번의 황승호 선수 마크 추입의 강점을 보이고 있는 선수입니다. 젖히기의 강점이 있는 이번에 전원규 선수가 대열 선두, 젖히기와 선행에 자력 승부에 강한 선수죠. 뒤쪽 일 번의 황승호 선수, 이어서 사 번의 유경원 선수와 삼 번의 최종근 선수, 이, 일, 사, 삼, 오, 칠, 육 번의 대열 흐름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특선급 제구 경주. 선두 유동이 트랙을 벗어났습니다. 이, 일, 사, 삼, 오, 칠, 육 번 타종선 통과. 아직까지 대열 선두는 뒤쪽을 바라보면서 아직 속도를 안 올리고 있는데 그대로 대열 살리면서 선행 승부에 돌입할 것으로 보입니다. 특선급 제구 경주의 선행주자는 이번에 전원규 선수입니다. 그대로 대열 살리면서 이번에 전원규 선수가 선행을 끌어갈 때 뒤쪽에서 밀착 마크 주행하는 일 번의 황승호 선수, 뒤쪽 사 번 유경원 선수까지 일 번의 황승호 선수가 이제 바깥쪽 빠져나오면서 이제 페달링을 조금씩 더 가속을 합니다. 이 번의 전원규 바깥쪽 일 번의 황승호의 막판 추입 성공! 일 번, 이 번, 사 번. 일 번의 황승호 선수가 이 번 전원규 선수. 시범경주 이 일차 마지막 경주 특선급 제십 경주입니다.
사 번 김영섭 선수가 대열을 이끌 때 뒤쪽 일 번 김민균 선수와 칠 번 정하늘 선수, 뒤쪽 삼 번 임치형 선수와 이 번 김현경 선수, 뒤쪽엔 오 번 권혁진 선수, 육 번 왕지현 선수가 대열 후미권. 현재 외선의 칠, 삼, 이 번 선수들 외선으로 올라와서 탐색전을 펼칩니다만 칠 번의 정하늘 선수 현재 사 번 뒷자리로 위치하고요. 삼 번과 이 번 선수는 아직까지 외선에서 탐색전을 펼쳐나가는 모습. 육 번의 왕지현 선수, 삼, 이, 육 번 선수들이 외선, 내선은 사, 칠 번 선수 사이로 현재 삼 번의 임치형 선수가 위치, 이 번의 김현경 선수가 삼 번 뒷자리로 자리하는 모습입니다. 현재 육 번의 왕지현 선수는 계속 페달링 가속하면서 현재 바깥쪽에서 내선 빈틈을 노릴 때 칠 번의 정하늘 선수는 삼 번 뒤로 자리합니다. 육 번의 왕지현 선수는 사 번과 삼 번 사이를 노리면서 바깥쪽에서 페달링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사 번의 김영섭 선수 뒤쪽 육 번의 왕지현 선수가 위치했고요. 삼 번의 임치형 선수까지 포함해서 사, 육, 삼 번이 현재 대열 선두권, 뒤쪽 칠 번의 정하늘 선수와 이 번의 김현경 선수, 뒤쪽 일 번 김민균 선수, 오 번 권혁진 선수까지 사 번, 육 번, 삼 번, 칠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으로 대열이 형성됐습니다. 현재 앞서는 사, 육, 삼 번 선수들이 계속 페달링을 하고 있는 모습. 사, 육, 삼 번, 칠, 이, 일, 오 번의 대열이 어느 정도 고정이 된 채로 이제 곡선주로 통과하고 있습니다. 시범경주 이 일차 마지막 경주 특선급 제십 경주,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를 앞둔 일곱 명의 선수들 가운데 삼 번의 임치형 선수가 타종선 바깥쪽에서 속도를 올려가면서 선두 그룹으로 이동. 삼 번의 임치형, 안쪽에 사 번 김영섭, 뒤쪽에 칠 번의 정하늘, 삼 번의 임치형 선수의 선행 스퍼트, 뒤쪽 칠 번의 정하늘 선수가 계속해서 마크를 할 때 뒤쪽 사 번과 이 번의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삼 번, 칠 번, 사 번, 이 번, 삼, 칠, 사, 이 번의 접전 속에 칠 번의 정하늘 선수가 간격을 벌려가다가 이제 막판 추입을 노릴 듯 합니다. 삼 번의 임치형, 바깥쪽 칠 번의 정하늘 선수가 막판 추입에 성공하면서 칠, 삼, 사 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시범경주.